어, 선배님, 선배님들, 형 누나들, 동생들, 친구들과 함께 이 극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어, 그리고 정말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해서 멋진 공연하는 네, 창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이렇게 올해 정말 네, 수영이 형 일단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 형님들. 네. 아, 네, 일단 이렇게 일 년 동안 벌써 세 번째 작품을 하게 돼서 정말 좋고요. 그리고 연달아서 하는 게, 어, 싫지 않고 너무너무 기뻤습니다. 계속해서 할 수 있다는 거 자체가 너무너무 기뻤고요. 그리고, 어, 이 에드가 앨런 포의 장르에 대한 매력은 어, 일단, 일단 노래가 먼저 너무 좋고요. 그리고, 어, 그 포라는 사람에 대해서 어떤 처음 이 살아온 인생들을 되게 함축시켜 놓은 얘기인 것 같아서 또 좋고요. 그리고 장르가 약간, 어, 약간 괴기하기도 하고 사랑사랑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슬프기도 하고 또 무섭기도 하고, 예, 여러 장르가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서 네, 여러분들이 정말, 어, 지루할 틈 없이 재밌, 재밌게 그걸 관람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항상 아직 공연이 안 올라가서 사실 두렵긴 합니다. 에녹 형님도 아직 공연을 같이 저랑 같이 못, 형훈이 형도 아직 못 올라와서 다 불안해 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, 어, 아직 이 공연이 늦은 만큼 더 많이 준비하고 많이 보고 그리고 형님들의 이제 좋은 거, 누나들의 좋은 거 다 이렇게 뽑아서 다 제 거 만들어서 잘 공연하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네.
네, 기대하겠습니다.